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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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고 달리고.
오!
오! 잘 줬다. 아, 두 개다, 두 개다.
수비 수비 수비.
삼촌이 야 보조 연출자가 있으니까 좋다 야.
아, 그러네.
아, 야 이거는 하나밖에 없는데 이건 내가 달고 있는 거라 가지고. 그래야지. 도현이한테 찍어갖고.
나도.
네.
도현아, 나도 해줘. 네. 야, 나도 할래. 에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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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뒤로 가.
야, 나도
영상 찍어야 돼.
나도 한번 찍어볼래.
알겠어, 이거 찍어봐. 들어봐, 여기. 여기 들어봐. 들어봐, 찍어.
이건 뭐야?
아, 그거, 그거 놔둬, 그냥. 야, 공, 공을 잘 찍어야 돼. 공을 잘 찍어.
공 겁나 잘 찍고 있습니다. 뭐 하세요? 뭐 하세요?
됐어, 됐어. 민조야. 가자. 달려, 달려. 민조 화이팅!
넓게 서 넓게. 그래서 벌려주고 벌려주고. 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와, 이거 진짜 멋있다. 뒤에 가지, 뒤에 막아줘야지.
보여주고 보여주고.
야, 보여놔.
야, 나와, 나와, 나와.
야! 여기 여기 네가 책임지고 좀 찍어라, 알았지?
삼 대 오, 삼 대 오.
아, 이거 있지.
이현이 세 골 먹었다, 이거.
언제?
방금.
이 대 영 아니야?
세 골 먹었다.
좋았어. 그래, 그래, 그래. 달려, 달려, 달려. 자, 민서도 내려가줘야지. 맞춰줘야지.
발로 딱 차놔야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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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머리.
잘했다.
드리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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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블. 안 제껴, 안 제껴, 드리블.
아, 이가 굴러준다. 기분 좋아.
지호야.
자, 자, 자.
올라가, 올라가.
같이 같이 붙어주고.
붙어, 붙어.
됐어.
들어가, 가, 가. 벌려주고.
야, 키퍼 잘한다, 키퍼. 키퍼 잘하네.
좋아, 좋아. 벌려, 벌려주고.
자, 민주야 치고 달리고. 그래.
벌려주고, 벌려주고.
야, 민주도 지금 받쳐주고. 그래. 같이 가고, 같이 가고. 그래.
붙어줘, 붙어줘.
야, 돼.
다시 마지막 뭐랬어 아까 시간에 뭐 그래 놓은 거 아니야? 자, 화이팅!
됐어, 됐어.
됐어.
시대는 몰란다.
이모지! 지렸고! 나, 나 소리 이렇게. 내가 골키퍼다. 나 한 번. 나 하고
재민아 너요.
니가 바꿔야.
안 되겠다 여기서.
아!
선수들의 몸 푸는 장면. 선수들이 몸을 풀고 있습니다.
고고고고고. 민조 옆으로 뛰고, 민조 뛰고, 그래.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잘했어. 나이스 패스.
어, 나이스. 김준혁. 좋아, 좋아.
연지야 화이팅! 그래 그래. 지안아, 네가 뒤에서 커버해.
벌려주고, 붙어, 붙어. 가자. 아! 김준혁. 왼발 좋아.
지안아, 현지야, 지안, 현지안, 지안아, 네가 커버를 해줘야지. 뒤에서 올라가지 말고.
자, 올라가, 다시.
나가.
벌려주고, 멀리서 올라가. 야, 붙어 있으면 안 돼.
발 뻗지 마.
벌려줘, 벌려줘.
민조야, 민조야.
안으로.
그래, 날개, 날개.
그렇지. 패스. 그렇지. 앞에 앞에 있잖아. 지원아 앞에. 그렇지.
안으로 들어가고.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너희 말 그렇게 할 차이가 어딨어.
들어가요.
한 명 나와.
됐어.
한 명이 안 붙어주면 그렇게 되는 거야. 한 명 너무 올라가지만 둘이 지원이하고 둘 중에 한 명은 쳐져 있어.
아, 쌍현이 아빠 저기 있네.
괜찮아, 괜찮아. 잘하고 있잖아. 한 번에 빵. 그렇지.
상현이 아빠! 멈추려면 어떡해요?